안녕하세요. 먼저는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개, 두 개 한 거 했지만 이번에는 이렇게 보시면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여기는 하나, 두 개, 하나, 둘, 셋, 하나, 두 개, 이렇게 여기 한길긴뜨기 두 개, 여기 한길긴뜨기 세 개 이렇게 하고 여기에 요 무늬를 넣어 볼 거예요. 무늬를 넣어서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까지만, 여기서 여기까지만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똑같이 내려가요. 옆면으로. 그러니까 요거를 여기서 여기까지 떠오겠습니다. 떠볼게요. 바늘은 5호 바늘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나, 한길긴뜨기 16개를 쭉 해올 겁니다. 이렇게 한길긴뜨기로 16개 쭉, 지금 현재 4개가 됐어요. 하나, 하나, 둘, 셋, 4개, 16개 될 때까지 이렇게 한길긴뜨기 16개가 되게 떠왔어요. 그러면 다 꼬리실 당겨주고 당겨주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사슬 3개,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옆에 한길긴뜨기 2개, 사슬 하나, 이것도 같이 한길긴뜨기 2개, 사슬 하나, 이렇게 2개, 사슬 하나, 2개, 사슬 하나, 2개, 여기 사슬 하나 있어요. 이렇게 또 한 바퀴 떠올게요. 이렇게 왔어요. 여기가 1단이 16개 했으니까 여기도 16개가 2단도 돼야 되니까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15개. 그럼 여기 마지막에 하나 더 해줄 거예요. 사슬 하나, 개, 하나, 두 개, 여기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이제 실을 바꿔줄 거예요. 단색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저는 이렇게 두 단씩 하나 둘 두 단씩 이렇게 실을 바꿔주면서 해볼 거예요. 빼뜨기, 네, 한 번 더 빼뜨기, 하나 둘 셋. 그래서 한길긴뜨기 3개. 그럼 하나 했어요. 두 개째예요. 이 사슬 3개가 한길긴뜨기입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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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슬한 부분에 한길긴뜨기 3개, 3개, 사슬 하나, 또 한길긴뜨기 3개, 사슬 하나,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 떠올게요. 이렇게 떠왔어요. 한 바퀴를 똑같이 더 떠줄 겁니다. 사슬 3개, 한길긴뜨기 2개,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3개, 이렇게 한 바퀴 또 똑같이 떠올게요. 그러면 이게 펴집니다. 이렇게 또 떠왔어요. 똑같이 2단은 똑같이 사슬 3, 한길긴뜨기 3개, 사슬 하나 똑같이 3단, 3단, 4단 떠왔어요. 이제 여기서 실을 바꿔줄 거예요.
빼뜨고 공간에 한 번 더 빼뜨고 사슬 3개, 한길 긴뜨기 2개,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2개, 사슬 하나. 이렇게 5단은 다 이 칸마다 다 코늘림을 해주는 거예요. 한길 긴뜨기 2개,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2개, 사슬 하나. 이렇게 다 코늘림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한길긴뜨기 2개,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2개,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2개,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2개, 사슬 하나. 이렇게 칸마다 다 이렇게 한 바퀴 코늘림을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5단 또 한 바퀴 떠올게요. 이렇게 한 바퀴 떠왔어요. 다 코늘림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 여기 다 한길긴뜨기 3개씩 들어갈 거예요. 빼뜨고 한 번 더 공간에 빼뜨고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 3개, 사슬 하나, 여기도 한길긴뜨기 3개, 사슬 하나, 여기도 한길긴뜨기 3개, 사슬 하나, 이렇게 다 한길긴뜨기 3개, 사슬 하나, 이렇게 다 여기, 그 다음에 다음은 여기 해야 되겠죠? 여기 이렇게 다 쭉 또 한 바퀴 또 올게요. 이렇게 한 바퀴 떠 왔어요. 그럼 실을 바꿔서 또 똑같이 한 바퀴 또 떠줄 거예요. 그대로 여기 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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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길긴뜨기 3개씩 3개, 사슬 하나, 이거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거 했는 겨울 털실인데 오글거리는데 여름 모자실로 하면 빳빳합니다. 이렇게 안 그러고 이렇게 하나 똑같아요. 똑같이 한길긴뜨기 3개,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3개, 사슬 하나, 하나 둘 셋, 사슬 하나 둘 셋, 사슬. 이 칸마다 또 한 바퀴 쭉 떠올게요. 이렇게 떠왔어. 이거는 털실, 겨울 털실이라서 이게 우는데 이 여름 털실, 여름실 이거는 절대 안 울어요. 이렇게 판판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계속 쭉 여기까지 떠왔을 때가 여기서 여기까지 됐을 때 16에서 16, 16에서 16.5 이 정도 됩니다. 여기가 이렇게 해서 계속 똑같이 뜨는 거예요. 똑같이 뜨는 게 이만큼. 이거는 털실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해서 이게 우는 거고요. 이렇게 여름 모자실은 탄탄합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여기서 이제 여기 지금 여기까지 떠온 거예요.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떠왔어요. 여기까지가 이렇게 됐을 때 16, 16.5, 16이나 16.5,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이게 정수리 부분이에요. 윗부분. 그 다음에는 계속 똑같이 뜨는 거예요. 보시면 똑같이 옆면 써보시고 이제 요 정도까지 하고 계속 써보시는 거예요. 내 머리에 맞나 안 맞나. 이렇게 해서 저는 이 옆면까지 떠온 거예요. 이게. 그러면 여기 이제 지금 보시면은 베이지색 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됐어요. 여기 이게 정확한 실 이름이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서 짧은뜨기로 한 줄을 떠줄 겁니다. 짧은뜨기 이렇게 그래서 짧은뜨기는 여기 하나, 이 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는 그대로 짧은뜨기 두 개, 세 개, 이 공간에 여기 사슬 한 부분에 하나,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제가 떠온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떠온 겁니다. 이 부분을. 그래서 이제 무늬를 들어갈 거예요. 보시면 요 무늬를 뜰 거예요. 여기 사이 이게 짧은뜨기 한 줄, 짧은뜨기 한 줄, 그 다음에 여기도 한 줄, 그 다음에 요 무늬 들어갈 거예요. 이거를 이 블루오션 이 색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칸을 옮겨서 할게요. 보시면 짧은뜨기, 빼뜨기 한번 해주고 여기서 하나 했어요. 그 다음에 조금 올려서 그대로 사슬 하나 해주고 그 자리에 하나, 둘, 셋, 네 개를 해줬어요. 그 다음에 코를 한 코, 두 코, 세 번째 코, 하나, 둘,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여기서 한번 감아서 이렇게 보시면 한번 감아서 이렇게 또 두 번, 세 번, 네 번, 네 개를 해줬어요. 네 개. 다섯 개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이걸 잡고 이거를 통과시켜 주는 거예요. 이렇게 빼줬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잡아당겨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당기고 그래서 빼뜨고 사슬 하나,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무늬가 됐어요. 빗살 무늬처럼. 다시 여기서 처음에 할 때는 그대로 보이실까요? 여기 코 했던 부분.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그 다음에 한 코, 두 코, 세 번째 코에 감아서 하나, 둘, 여기까지 잡고 세 개, 다시 잡고 네 개, 그 자리에 또 뺐어요. 뺀 다음에 이걸 잡고 여기를 다 통과시켜 주는 거예요. 통과시켰어요. 그 다음에 그 잡았던 코에 빼뜨기 하나, 하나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둘, 세 번째, 하나, 둘, 셋, 네 개 잡고 통과시켜주고 빼뜨고, 이렇게 해서 제가 한 바퀴를 떠온 게 이겁니다. 이렇게 한 바퀴를 떠온 거예요. 이렇게 되도록이면 최대한 시간 단축을 하려고 이렇게 떠온 거예요. 그래서 해볼게요. 다시 두 개, 세 개, 네 개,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번째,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했을 때 이걸 잡고 통과시켜주고 빼주고 사슬 하나. 만약 여기 코가 3개 되면 그대로 그냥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됐어요. 여기 첫 코, 여기 제일 처음에 했던 부분이 여기입니다. 여기다 하나, 둘, 셋, 네 개 똑같이 잡고 통과시켜주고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했어요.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실까요? 여기다가 빼뜨기. 이렇게 하면 이게 한 단이 마무리 된 거예요. 여기서 똑같아요. 이제 처음에 할 때처럼 다시 한 번 더 사슬 하나 하고 그 자리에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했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냥 먼저는 두 코씩 띄었지만 이번에 여기 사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한번 감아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네 개 이렇게 됐어요. 통과시켜주고 조금 이걸 당겨서 빼주고 빼뜨기 사슬 하나. 여기서 항상 할 때 써보시고 길이는 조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무늬까지 끝나면은 거의 귀 중반쯤 덮어요. 중반 3분의 2 정도. 다시 여기 하나, 둘, 세 개, 네 개, 그 다음에 한번 감아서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됐어요. 이럴 때 이걸 잡고, 이걸 길게 잡으면 오히려 좋아요. 짧게 잡으면은 빼기가 더 어려울 수 있으니까 길게 일단 잡고 이렇게 통과시켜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를 당겨 주는 거예요. 이렇게 당겨주고 이쪽에서도 당겨주고 이렇게 빼뜨고 사슬 하나. 하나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여기 감아서 하나, 둘, 세 개, 네 개 이렇게 잡고 통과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걸 당겨서 조금 빼주고 그 다음에 빼뜨고 사슬, 이렇게 해서 무늬가 나오죠. 이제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 떠 올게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한번 더 해볼게요. 사슬까지 하고 마지막 여기 이렇게 이어줘야 되겠죠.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이었어요. 감아서 여기 하나, 처음에 시작한 부분 둘, 셋, 네 개 잡고 뺐어요. 그 다음에 당겨주고 이렇게 해서 사슬까지 됐습니다. 그럼 여기다 마무리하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까지 빼뜨기 사슬 하나 해주고 보면 이제 무늬가 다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 짧은뜨기 무늬 짧은뜨기까지 이 같은 실로 뜨는 거예요. 그럼 짧은뜨기 마지막 하겠습니다. 사슬 하나 해주고 여기는 하나, 그 다음에 이 꽃무늬 사이에는 짧은뜨기 두 개를 갈 거예요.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짧은뜨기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떠올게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짧은뜨기 두 개 됐어요. 짧은뜨기 양쪽 꽃무늬까지 같은 색실로 했습니다. 여기서 써보시면 저는 거의 귀 3분의 2까지 덮을 정도로 길게 떴는데, 이거는 이제 써보시면서 여기 두 단 줄여서 여기서 무늬 넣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단색으로 그냥 다 뜨시고 이 무늬만, 꽃무늬만 이것만 색으로 다른 색으로 해도 괜찮아요. 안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 단색으로 떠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거 그냥 겨울털실인데 연습하느라고 이거 뜬 거거든요. 이거는. 근데 이렇게 그냥 단색으로 떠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이게 저렴이, 아주 저렴이 실이라서 이런데 이거 어지간한 실은 이렇게 울지 않아요. 다 이렇게 판판합니다. 판판하게 잘 떠지니까 편편하게 이렇게 떠도 예뻐요. 그럼 이제 챙 부분 해볼게요. 여기서 실을 바꿔줬어요. 하나, 둘, 셋. 그 자리에 한길 긴뜨기 2개, 사슬 하나, 코 한 코 건너서 이번에는 그냥 사슬 한길 긴뜨기 2개씩 까볼 거예요. 2개씩 한 코에 2개, 그 다음에 사슬 하나, 한 코 건너서 한길 긴뜨기 2개, 사슬 하나, 한 코 건너서 한길 긴뜨기 2개, 사슬 하나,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떠올게요. 이렇게 한 바퀴 떠왔습니다. 이렇게 빼뜨고 칸 이동 빼뜨고 이제 똑같이 원하는 단만큼 이제 똑같이 가는 거예요. 그대로 한길긴뜨기 2개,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2개, 사슬 하나, 이렇게 칸마다 사슬 하나 이렇게 쭉 계속 4단 5단 보시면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5단을 떴습니다. 5단 이렇게 원하는 단만큼 써보시고 원하는 챙 길이만큼 뜨시면 됩니다. 보통 4단이나 5단이면 거의 충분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챙을 두 단만 떴어요. 여기서 하나 안 알려드린 게 있어서 여기서 보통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보통 17cm 정도, 여기서 여기까지가 17cm 정도 나오면 됩니다. 챙 전까지 이렇게 해서 보통 4단이나 5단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 써보시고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름 코마면 여름실이고요. 모자가 굉장히 탄탄합니다. 잘 잡아주고 그 다음에 쓰실 때도 이렇게 항상 올려서 살짝 이렇게 올리면 다 모자에 머리에 쓰고 올리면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올려서 쓰시면 돼요. 이것도 보시면 저는 겨울에도 한겨울 춥지 않으면 그냥 이 모자를 쓰거든요. 겨울 모자는 이렇게 털실로 해서도 이렇게 살짝 올려서 이렇게 올려서 써야지 예쁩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이제 저는 완성품은 이제 쇼츠로 한 번 더 올릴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4단 5단 해서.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